사랑하는 여러분, 6월 22일 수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함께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12장 1절 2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영적 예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 예배의 원리에 대하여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규적으로 드리는 공예배에 참여하여 마음을 다해 드리는 것도 예배의 한 방법이지만 그 이전에 무엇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되게 하는지 그 핵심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예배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제물로 드리는 것이 곧 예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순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 몸을 제물로 드리는 모든 순간은 하나님을 향한 영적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또 가정에서부터 우리의 일터와 사회 속에서 생활하는 모든 시간 동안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을 예배의 삶으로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아주 잠깐 순식간에 마귀가 우리 속에 미움의 생각을 집어넣을 때 우리가 그 생각에 동요되지 않고 마귀를 대적하며 오히려 미움의 대상이 될 영혼을 불쌍히 여겨 그를 위해 축복하였다면 우리는 그 순간 우리 몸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제물로 드린 것이 됩니다. 또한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기 위해 몸부림치며 우리 몸을 그리스도의 말씀에 복종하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삶을 사는 예배자로 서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성령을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바로 분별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하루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바로 분별하며 살아가도록, 또한 수요일을 맞이하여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하여 마귀의 자녀로 저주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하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인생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말씀에 무지하여 주일을 지키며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공예배만 예배로 생각하는 우를 범하고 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일 예배 한 번으로 우리의 예배가 다 끝났다고 생각하며 살았던 모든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눈을 열어주사 영적으로 무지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진정한 삶의 예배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여 말씀에 우리 자신을 굴복하는 그 순종이 진정한 예배의 재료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우리가 우리 몸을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올려드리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이 우리 몸을 말씀에 복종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간구하오니 이제부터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삶으로 드리는 예배에 성공하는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식사하며 교제하는 시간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잠시 잠깐 통화하는 모든 시간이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일터에서 믿음을 지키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시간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사회 속에서 내뱉는 모든 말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무슨 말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나게 하시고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어떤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매일 사람을 만나는 시간이 인생을 사랑하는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를 만나는 시간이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더욱 찬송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걸어가는 시간이 복이 되게 하시고 운전하는 모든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숨을 쉬며 살아가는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달려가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일 한 번의 예배로 우리 모든 예배가 끝나지 않게 하시고 주일을 더욱 사모함으로 능력을 받아 한 주간을 예배자로 살아갈 힘과 은혜를 얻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일 예배와 삶의 예배가 균형을 이루게 하시고 주일 예배가 평일 예배에 힘을 주며 평일 예배가 주일 예배를 더욱 복되게 하는 아름다운 영적 선순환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은 수요일을 맞이하여 우리 교회에 주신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이 시간 간구하오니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우리 자녀들 위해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자녀들이 삶의 예배에 성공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녀들의 세대가 가정과 학교와 일터와 사회 각 부분에서 예배에 성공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 자녀들의 세대에서 민족 복음화의 은혜가 펼쳐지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 자녀들의 세대에서 우리나라 각 부분을 담당하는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부흥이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자녀들의 심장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평생 사는 동안 하나님을 사랑하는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오늘의 기도에 동참하며 기도의 명령에 순종하는 종들마다 복을 주시고 기도하는 모든 시간이 예배가 되게 하시며 응답이 열리는 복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간구하는 제목마다 성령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이 더욱더 힘있게 전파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가나 들어오나 복을 얻게 하시고 성도들의 가정에 긍휼을 베풀어 주사 넘어진 자는 일으켜 주시고 아픈 자는 새 힘을 부어 주셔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부활의 은혜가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우리를 사랑하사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